뇌물을 받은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송성환 전라북도의회 의장의 본회의 의사 진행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도의회 윤리특위가 의사봉을 다시 쥘 수 있도록 결정을 뒤집었기 때문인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동엽 기자입니다.
여행사 대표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로 지난해 재판에 넘겨진 송성환 전라북도 의회 의장, 의장직 사퇴 요구가 있었지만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 사과했을 뿐 무죄를 주장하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에 도의회 윤리특별위원회는 도의회의 명예를 실추시켰다며 본회의에 의사진행을 하지 않도록 권고했고 송 의장이 수용하면서 논란은 진정 국면을 맞았습니다.
도민과 의원님들의 기대와 신뢰에 부응하는 의장이 되겠습니다. 심려를 끼친 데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1심 재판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도의회 윤리특위가 권고를 철회하면서 송성환 의장은 다시 의사봉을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도의회의 위상과 신뢰를 회복하고 의장의 명예회복 기회를 줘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1심 그것이 너무나 길어요. 지금 12개월 이상이 됐고 무죄가 나올지 뭐 형이 나올지 그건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런 도의회에 대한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재판을 받으면서 도의장에 대한 권한과 예우를 인정받고 있으면서도 의사진행 제한마저 철회하는 것은 제 식구 감싸기라는 겁니다.
의장의 명예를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유권자 전체, 도민 전체의 신뢰를 추락시키는 행위다라고 규정할 수 있겠습니다.
당장 다음 주 시작되는 임시회에서는 송 의장이 1년 만에 다시 의사봉을 쥘 수 있게 돼 논란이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